네, 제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네, 안녕하세요, CIX입니다.
넥스트! 안녕하세요, CIX입니다. 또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오는 길에 응원법 암기 많이 잘했죠? 잘했죠?
자신 없는데 지금?
네? 아, 자신 없어도 괜찮아요. 뭐 어?
응원법? 응원법?
어. 근데 뭐 잘하시겠지. 이러고 항상 잘하시니까. 저 인이어 한쪽 빼고 할게요, 오늘. 부담 주기. 이거 보고 싶어요?
우리 생각해보니까 첫 사녹이네.
오! 오, I love CIX.
티셔츠 입고 오신
어디요?
오!
분.
오, 뭐야.
요, 오, 요.
거짓말 패스.
근데 응원법 잘하시던데요?
와, 한 분 입고 오셨어요. 한 분.
그러네.
다 했어요, 응원법?
아, 입으셨구나. 아, 죄송해요.
아, 그러니까 다들 잘하시더라고.
잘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다들 못 외운 척 해놓고 열심히 외웠어요? 이 옆 사람 약간 하는 거 하고 따라하는 것도 있죠. 확인이요.
하겠습니다.
근데 이번 이제 녹화가 거의 마지막일 확률이 거의 90% 이상이거든요. 그래서 더더욱 후회 안 남게 더 크게 해주시면은. 네? 몇 번 틀리자고요? 아, 틀리자. 아, 근데 오늘 저 모니터 봤어요? 너무 이쁘게 나오지 않아요, 쇼챔? 역시 쇼챔피언.
저희 사진부터 갈게요.
네?
예, 파이팅!
진짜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후회 안 남게 크게, 완전 크게, 완전 크게.
손으로 하는군요.
더 이상 감추지 마, show me up. Call me baby, call me baby.